네, 안녕하세요. 삔꼽은 황소입니다. 예, 오늘은 예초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예, 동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. 예초기 일 년에 한 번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안 사는 것이 좋습니다. 왜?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초기를 사려고 하면은 약 이십오만 원 정도 줘야 살 겁니다. 그러면은 예, 이십오만 원을 목돈 들여서 사놓고 예, 그것을 일 년에 한 번 쓴다고 가정을 하면은, 자, 거기에 연료가 들어가고 또 오일이 들어가고 약 그 한 통의 경비는 약 오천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일 년에 한 번 쓰는 데 있어서 오천 원 정도의 예, 기본 경비가 들어가고, 거기다가 또 한 몇 년 쓰면은 그 예초기 날도 교환을 해야 됩니다. 그것은 좀 미미하니까 그건 날값은 차후에 뭐 생각을 해보기로 하고, <clears throat> 그런데 자, 요즘에 예초기 임대를 하는데 연료 한 통을 포함해서 약 삼만 원이면은 예초기 임대를 합니다. 그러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만 오천 원 정도의 경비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 오천 원은 빼고 이만 오천 원의 돈이 들어가서 예초기 하루를 빌려 쓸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자, 하루 쓸 것을 이만 오천 원에 빌려 쓴다고 가정을 하면은 예초기 한 대 사는 것을 따져보면은 한 열 번, 십 회, 그러니까 십 년 동안을 빌려 쓸 수 있다, 그런 계산이 나오죠. 그런데 계산상으로는 십 년이지만 보통 예초기 일 년 사용하고 그냥 방치해 놓으면은 다음에 고장이 나서 예초기 사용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그것을 다시 수리를 한다든지 하면은 그 경비는 약 이만 원에서 삼만 원, 많게는 오만 원, 뭐 그런 정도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아까 말한 대로 순수하니 예, 고장이 전혀 나지 않고 어, 십 년을 사용할 수 있는 이십오만 원이라고 했었죠. 그런데 십 년 동안에 고장이 한 번도 나지 말라는 법은 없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한 십이 년이나 삼 년, 열두 번 내지 열세 번 정도. 그럴 바에는 자, 매년 임대해서 쓰면은 어느 것이 편리하느냐 하면은, 자, 예초기를 사용을 하고 그걸 참 벌초를 하고 나면은 거기에 흙도 묻고 먼지도 묻고 풀도 묻어 있으면 다 또 청소를 해야 됩니다. 청소해 갖고 어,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예초기를 전부 연료를 쏟아버리고 뭐 시동을 걸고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, 그래도 그 잔량이 조금 남아 있어도 냄새가 좀 납니다. 그러면은 시골 같으면은 헛간에 매달아 놓는다든지 놓아두면 좋은데, 서울 같은 경우라면은 베란다나 어디 뭐 약간 그 다용도실에다가 이제 보관을 해야 되는데, 그거 일 년 동안에 필요도 없이 맨날 봐야 되고, 또 물청소할 땐 요리 치우고 저리 치우고 그러한 불편을 감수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. 그렇다고 해서 경비가 많이 절감되면은 그런 불편도 감소하지만, 감수를 하지만, 자, 한 십삼 년 쓸 돈을 투자를 해서 그럴 필요 없이 이만 오천 원 정도면은 매년 임대를 해서 쓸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, 그런 방법이 저는 좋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제작을 한번 해 보았어요. 그러니까 물론 선택권은 보시는 분들한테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렇다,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뭐 보면은 보통 뭐 작년에 잘 걸렸는데 올해 안 걸린다, 어느 경우에 저한테도 전화가 옵니다. 제가 지금 사실 그 공구 장사를 하고 있어요. 근데 그 전화가 와요. 그러면 지금 어딥니까? 그러면은 산에 벌초를 하러 올라왔는데 시동이 안 걸린다, 그렇게 전화가 옵니다. 그러면 작년에 어떻게 보관을 했습니까? 하면은 그냥 쓰고 놔둬버렸다 이거예요. 그럼 백 퍼센트 거기에 그 카브레타가 거의 굳어 있어요. 굳어 있다는 것은 연료하고 휘발유하고 오일하고 이십오 대 일로 섞어 놓으니까 더 끈적끈적해집니다. 그것을 일 년 동안에 놓아뒀다가 사용을 하려고 하면 백 퍼센트 막히죠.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예, 그렇게 미리 벌초를 하시려고 하면은 미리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가시면은 하다 못하면 시동이 안 걸리면은 요즘에 산이 우거져서 그 험한 산길 예초기 짊어지고 메고 가는 수고는 할 필요가 없었지 않느냐. 거기까지 잘 걸릴 줄 알고 올라가서 거기서 안 걸리면은 은근히 신경질이 납니다. 그러면 다시 그걸 또 메고 내려와야지. 그렇다고 내버릴 수도 없고. 자, 그러한 불편을 하실 필요는 없지 않느냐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. 선택은 보시는 분한테 달려있습니다. 오늘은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